얘는 발 한 걸음 한 걸음에도 유쾌함이 가득한 성격이에요. 일상생활 모든 게 유머적인 그런 성격이에요. 일화가 하나 있는데 도를 아십니까에 끌려간 썰. 길을 걷고 있는데 혹시 도를 아십니까 이래가지고 거기를 간 적이 있어요.
예.
근데 왜 간지 알아요? 거기서 드립 치려고 간 거예요. 자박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십오 년 된 친구와 함께 성격 유형 검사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친구 요즘 높은 주가를 달리고 있는 만큼 어떤 결과가 도출될지 상당히 기대가 되기 때문에 각설하고 빨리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외쳐보도록 할까요? 가붓홍씨 들어와 주세요.
Let's go on! 해! 전력 질주! 엔진 레드! 정의의 길을 간다!
예크!
엔진 전대! 엔진 포스!
아, 오늘 변신은 파워레인저 엔진포스.
예. 예.
<laughs> 오늘 변신은 되게 역동적이네요.
어제 연습하느라 힘들어 뒤질 뻔했습니다.
네. <laughs> 어, 오늘의 주제는 성격 유형 검사입니다.
예. 성격!
이 성격 시작하기에 앞서 일단 오랜 친구인 저희 사이야 서로 아는 게 많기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궁금한 게 여러분들이 저희를 바라보는 성격 같은 거를 먼저 들어보고 싶거든요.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붓홍의 성격이란?
전완근 섹시. 아니, 성격이랑 전완근이랑 뭔 상관이야?
반에 한 명씩 있는 활발한 친구. 근데 제 생각엔 그렇지 않아요.
뭐죠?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이 친구 평소에는 굉장히 진지하고 가붓홍의 이런 부분들을 보려면 좀 친해져야 됩니다.
저는 아무한테나 웬만하면 안 하는데, 예, 불의 옥잠 같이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아무한테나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 불의 옥잠, 물에 뜨는 수중식물이지 않습니까? 이 불의 옥잠 같이 살아요.
그렇죠?
항상 둥둥 떠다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붓홍은 그냥 아무 데서나 갑자기 변신할 것 같고 갑자기 아무 데서나 꼰대짓 할 것 같고 약간 이런 캐릭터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예.
굉장히 사회적인 친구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보는 아구의 성격, 딥 다크함,
동네 형. 딥다크하면 무슨 성격이죠?
건맥스. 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이 가붓홍의 성격은 데커드고 이 아구의 성격은 건맥스다.
아, 그러면 잠깐 건맥스 배틀을 떠봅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기에 누가 더 건맥스죠?
예.
가붓홍이 건맥스다, 아구가 건맥스다.
누가 봐도 아구가 건맥스.
누가 봐도 가붓홍이죠.
아니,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여러분들은 서로 건맥스를 양보하고 있는 아름다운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또 우리가 각자 생각하는 성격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일단 제가 먼저 가붓홍에 대한 성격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 얘는 발 한 걸음 한 걸음에도 유쾌함이 가득한 성격이에요. 일상생활 모든 게 유머적인 그런 성격이에요. 왜냐면은 이 친구는 길을 걷다가 돌멩이한테 당해도 그거 가지고 드립을 생각할 친구고, 공부를 하다가도 단어 하나를 보면 드립을 생각하고, 전화하다가도 얘기하다 소재가 뭔가 나오면 드립을 하고, 인생이 시트콤이에요. 그냥 일화가 하나 있는데, 저랑 최근에 센보라라는 프로그램에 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쵸?
네, 센보라 프로그램 어떻게 진행할 건지에 대한 미팅을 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 미팅 장소고 회사랑 같이 일하면은 엄중하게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이 친구는 드립이 반입니다.
예.
다 초면이었는데 옆에서 계속 방송하듯이 막 드립을 치는 거예요.
지,
피디님이 막 메모하다가 웃었다니까?
그 작가님 케이비에스 출신이래. 그래서 글씨 되게 잘 써.
어.
그러니까 막 점자 쓰다가 어느 순간 내가 말할 때마다 갑골 문자로 변해 막.
그러니까 글씨를 잘 쓰시는 분 진짜 심각한 게 거기서 막 로니콜먼 얘기하고 K값 얘기하고 그냥 드립 그 자체예요.
예.
근데 이게 장점이에요. 왜냐면은 무거운 분위기가 형성이 안 되니까 다들 재밌게 재밌게 얘기해서 프로그램 짜는 건 아주 잘 나왔어요.
예. 예. 언제나 이제 이 불의 옥잠 같은 분위기, 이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분위기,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저 그거 얘기하고 싶어요. 막 그 도를 아십니까에 끌려간 썰.
뭐 어떤 거요? 아니, 아니,
가붓홍 씨한테 뭘 물어봤잖아요. 길을 걷고 있는데 혹시 도를 아십니까? 이래가지고
예.
거기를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왜 간지 알아요? 거기서 드립 치려고 간 거예요.
사실 맞아요. <laughs> 도를 아십니까? 가니까 그 뭐 제사를 해야 된대요. 제사를 하려면은 그 조상님한테 정성을 들이는 거니까 있는 돈을 다 내놔라 이러더라고요. 근데 지갑에 만 삼천 있었는데 삼천밖에 안 줬습니다. 뭐 제사상에다가 뭐 이것저것 차려놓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 와서 뭐 부적을 태워주더라고요, 손에다가. 원래 사람이 불에 맞닿으면 누리끼리지잖아요, 손이.
그렇죠.
근데 이게 누리끼리해진 게 뭐 조상님의 은덕을 받은 거래요. 아니 그럼 크레파스로 칠하면은 그것도 은덕이야?
교주님과의 두뇌 싸움을 하셨잖아요.
네.
드립을 치러 갔는데 빠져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빠져나가려고 할 때마다 계속 설득을 하다 보니까 못 빠져나가고 있었어요.
네. 네. 그때 밤 열한 시쯤이었을 거예요. 좀 불안불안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아니 이대로 진짜 내 콩팥 브라질로 가고 <laughs> 안구는 스페인으로 가고 무슨 드래곤볼 마냥 이렇게 흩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죠.
그래갖고 야 이러다 엑조디아가 되겠다. 야 빨리 집에 가야겠다 했는데 못 가게 막는 거예요.
네.
이거 조상님이 주신 음식은 다 먹는 게 예의라고. 그래서 제가 부모님이 기다리시는데 안 가는 것도 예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계속 빠져나가려니까 그러면 이 음식만 조금 먹고 가래요.
네.
음식을 딱 이렇게 차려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먹기 전에 이제 거기에 약을 타실 수도 있으니까 수, 수면제를 타실 수도 있으니까 이 나이가 많은 사람이 먼저 드시는 게 예의 아니겠습니까?
그쵸. 무서우니까. 그쵸. 무섭죠.
그러니까 교주님 먼저 드세요. 교주님이 눈빛이 확 변하면서 라이터와 두뇌 배틀하는 엘 마냥 갑자기 눈에 다크서클이 생기기 시작하더니 막 손톱을 깨물더니 그분이 그걸 젓가락으로 집어서 먹는 거예요.
예.
근데 설마 제가 있는 방향에만 그 약을 탔을까봐 그 교주님이 있는 방향으로만 집어 먹었습니다.
예. 썰이잖아요.
예, 썰이죠.
이렇게 살아요, 님들.
자, 아무튼 그래서 MBTI 성격유형 검사를 해볼 건데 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가붓홍이 할 거예요.
예.
그래서 나오는 결과에 따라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시다!
레스토.
저부터 할게요. 맞다고 생각하는 걸 찍을 건데 가붓홍 씨가 봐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저는 어렵지 않아요.
예, 얘는 그런 걸 어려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걸 잘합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렇지만 끝까지 찍는 거는 애매해요.
하기에는 좀 찔린다.
어려워하지 않는데 완전 어떤 상황에서든 간에 그건 아니니까 딱 이 정도 찍겠습니다.
예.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생각하면 저는 다 봅니다. 정리해요. 그리고 카카오톡 맨날 정리해요.
그래.
어느 정도로 정리를 하냐면 대화가 끝난 카톡은 나갑니다.
아, 맞아요.
단톡방은 남겨놓고 다 읽어요.
예.
개인 대 개인 카톡에서 대화가 끝나면 나가요. 하나도 남겨놓지 않아요.
얘가 결벽증이 좀 심해요. 보통 남자들 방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어질러펴져 있고 약간 그러잖아요. 얘는 방이 맨날 반짝반짝해. 올 때마다 항상 설거지돼 있고 좀 신기하다니까?
그러면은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다는 뜻이겠죠?
예.
이거는 풀동의하겠습니다. 집과 환경이 잘 정돈돼 있습니다.
이거 만땅입니다. 천오백 씨씨 차량에다가 그냥 만땅 집어넣는 거랑 비슷해요. 예.
그렇습니다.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몰아서 처리하는 게 아니에요.
만땅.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laughs> 저는
또 나왔네. 또 체게바라 또 나왔네.
저는 진짜 체계적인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자전거 탈 때 그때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전거 탈 때 저는 생각 안 해요.
예.
자전거 탈 때는 어떻게 해야 속도를 빨리 낼까? 빌드 짜야 됩니다.
아, 진짜 빌드 짜요 거기서?
네.
빌드 타이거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여기서 빠른 속도로 갈 수 있을까?
예.
저쪽 구간에서 내가 몇 단 기어를 둬야 될까?
예.
이런 것들을 다 계획을 합니다.
맞아요. 얘 자전거 탈 때 어느 정도냐면은 한강에서 같이 자전거를 타거든요? 근데 얘 막 저 앞에 아저씨가 앞으로 몇 분 뒤면은 우리가 따라잡을 거야. 그러면 slipstream으로 몇 초 뒤에 앞질러야지 뭐 이러면서 계획을 짜요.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혀가 그냥 아기 코끼리 덤보 귀예요. 좀 더럽게 펄럭거려요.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이거 만땅.
이 일정대로 모든 게 업로드가 됐거든요. 네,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라이브는 다르죠. 라이브는 제가 대놓고 그렇게 하겠다고 선언했잖아요. 라이브는 빡빡한 계획 없이 편하게 가겠다고 한 것조차 계획이에요.
아니 도대체 모든 게 다 계획이야.
몽상가라 생각하지 않는다. 뭐 강민이야? 이거 뭐예요?
좀 약간 잡스러운 생각을 많이 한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상상력이 많다? 이런 생각. 아니 내가 이 세계의 루이즈 프랑수아즈 르 플랑드라 발레르랑 만나갖고 아르기니아에서 한 오백 년 동안 살고 싶다 하면서 머릿속으로 그 스토리를 상상하는 거, 이런 걸 몽상이라 하지 않나요?
아, 그러면은 당신이 더 심하잖아요. 당신 맨날 아 키스샷 아세오리랑 하트온더 블레이드랑 놀고 싶다.
쿠루미자와 사타니키아 맥도월이랑 같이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막 이런 상상한 것도 몽상이라 본다면은 인간은 누구나 몽상을 할 수 있지 않나요?
아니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안 해요.
아, 그래요?
중딩 때 이후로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중딩 때는 할만하잖아요.
음, 그쵸.
저는 그러면은 생각보다 현실적이어서 이 정도로.
아니 근데 루이즈 펑스 르 블랑드라 발리에르 머리 하나씩 빠질 때마다 그거 엮어서 스웨터로 만들어서 입고 싶다 이런 상상 안 해봤어요?
닥치세요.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조금.
많이는 아니고.
많이는 아니에요. 지나치게 신경 쓰면 독이 돼요. 뭐 보고 웃었어요?
<laughs> 아니 그 스웨터 입는 상상하니까.
제가 만약에 지나치게 신경을 썼으면은 채널을 바꿨겠죠, 계속.
음,
엄청 바꿨겠죠, 계속. 지나치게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적당히 신경 씁니다. 유형검사 다 했고요. 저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구의 MBTI 성격 유형 검사 결과는?
집게사장 이거 맞아요.
오! 오, 진짜! 저 집게사장이었어요. 넌 조커야.
Knock, knock. 누구시죠?
난 돈이 좋아.